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물냉 비냉 하면은 사실 물냉파이기는 하거든요.
오.
어떠세요, 두 분은? 물냉 비냉 하면.
저는 그 케이스마다 다른 것 같아요. 냉면을 단독으로 먹으면 비냉이고 고기를 먹은 뒤에는 물냉인 것 같아요.
케바케다? 오.
왜냐하면은 그 양념이 네, 전에 먹었던 것들을 딱 너무 오버랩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예, 상황에 따라서 비냉, 물냉 저야말로 하이브리드지 않나.
아. 씻어주는?
<laughs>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보다 더 하이브리드 있어요.
냉면은 물냉이죠.
중저음.
아, 냉면 물냉인가요?
제가 생각하는 냉면의 하이브리드는 약간 그거예요. 우선 비냉을 시켜요. 그러면 양념된 비냉을 먹다가 거기는 육수를 항상 주셨어요.
네.
차가운 육수를.
음,
이렇게 조금 호로록 먹다가 좀 매콤해지고 이러면 거기다 물을 이제 플러스 시키는 거죠. 그러면 이게 양념 물냉으로 변해요.
아, 어, 진정한 의미의 하이브리드네요.
그런 식으로 먹는 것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렇죠.
반반씩. 네.
약간 그렇습니다.
거기 이제 냉면집 가면은 그게 써 있어요, 옆에. 뭐 어떻게 먹으면 맛있는지에 대해서.
아, 그런 거 있죠.
아, 맞아, 맞아, 맞아.
참고 자료.
거기 보면 이제 비냉을 먹다가 육수를 넣고 먹어라.
맞아요, 맞아요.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다시 물냉으로 돌아가 볼게요. 요즘이 어떤 세상입니까? 서비스도 고객 맞춤 서비스를 지향하고 옷을 한 벌을 사도 자기한테 맞도록 치수를 재고해서 맞춤 서비스를 많이 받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이 물냉이야말로 진정한 그렇죠.
커스텀.
커스터마이징 하는 방법이 아닌가.
어, 네.
내 입에 맞도록 식초와 겨자를 알맞게 배합해서 맞춤식 식사를 가능하게.
아, 근데 제가 이 비율을 잘 몰라요.
요즘 트렌드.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맛있게 드시는 뭐 두 분이 아는 식초 얼만큼 뿌려라, 겨자 얼만큼 넣어라가 있나요?
식초는 <laughs> 저는
저 매번 이 배합에 실패해가지고.
중간에 약간 확인을 하면서 드셔야 되긴 한데 저는 어떻게 설명을 드릴까 했더니 이 방법밖에 없어. 식초는 쭉 넣고 겨자는 쭉 넣으세요. 요 정도 느낌으로 넣으시면 돼요.
동영님 이거 알아들을 수 있나요? 쭉, 응, 이거 알아들을 수 있어요?
아니, 한번 해보세요. 냉면 보통 왜냐면 튜브로 주시거든요.
그렇지.
쭉 식초, 쭉 겨자.
음.
요 정도 느낌으로 넣으시면 됩니다.